SG경제연구소의 김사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데브시스터스에 대해서 분석을 하고 향후 대응 전략까지 수립해 드리겠습니다. SG경제연구소에서 제공해 드리고 있는 세력들의 비하인드 스토리에 대해서 아주 많은 분들이 활용을 하면서 칭찬을 해주고 계시죠. 비하인드 스토리는 증권가에서 놔두는 찌라시 수준의 정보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고급 정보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목표가 설정을 비롯해서 세력의 의도를 파악하는 데 있어서 아주 결정적 도움을 주고 있기도 하죠. 다만 이러한 내용을 이 영상에서 공개적으로 노출하기는 어렵기 때문에 문자를 주시는 분들에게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죠. 비하인드 스토리가 필요한 분들은 상단에 번호 나가죠. 010-7608-1346으로 보유한 종목명을 문자로 주시면 무료로 제공을 해드립니다. 물론 모든 종목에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는 것은 아니지만 시장의 중심 종목을 비롯해서 시세의 급등락이 나타나는 세력주에 대해서는 대부분 구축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많이 활용을 해서 수익을 높여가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또 눌러주시고 이 데브시스터스에 대해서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데브시스터스의 경우에는 모바일 게임 개발 스튜디오 설립 등을 통해서 이 퍼블리싱을 하는 전문 업체로서 일단 그 쿠키런 등의 인기 모바일 게임을 보유하고 있죠. 쿠키런으로 잘 알려져 있는 그런 그 업체이기도 한데요. 그동안의 주가는 상당히 좀 제한적인 범위 내에서 움직여왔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지난 8월이었죠. 지난 8월 달에 33,000원대에서 이제 저점을 찍고 부분적으로 반등을 시도를 했습니다만은 이후로 좀처럼 상승에 대한 탄력성을 확보하지 못하고서 제한된 범위 내에서 움직이는 그러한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죠. 따라서 일단 바닥을 찍고 난 이후에는 동사의 경우에 최근에 그 11월부터 시장이 전체적으로 반등이 시도되는 그러한 모습들을 보여줬음에도 불구하고 동사의 경우에 4만원대 정도에서 55,000원대 사이에 이런 박스권에서 등락을 거듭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도 있죠. 이번에 이제 박스권에서 돌파가 이루어질지가 상당히 관건인데 오늘도 장중에 좀 강세를 보여주다가 현재 박스권 상단에 도달하면서 매물들이 증가하고 있죠. 탄력들이 조금 좀 주춤거리는 그러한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단 뭐 동사의 경우에 최근에 이제 펀더멘탈적인 측면에서 보게 되면 매출이 계속해서 감소를 하고 있죠. 지난 21년 고점을 찍고 나서 감소를 하더니 지난해 적자로 전환이 됐었고, 그리고 또 올해도 역시 계속해서 적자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3분기에도 348억 매출에 180억 정도의 영업 손실을 기록했는데 6분기 연속해서 적자가 이어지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죠. 회사 측에서는 이에 따라서 경영 효율화와 조직 쇄신을 통해서 비용을 줄이고 또 생산성을 높이기 위해서 일단 뭐 희망퇴직 프로그램도 받을 정도로 이렇게 구조 조정, 강도 높은 그 조정들을 진행을 하는 그런 상황이 있기도 한데, 내년도에는 이제 turnaround가 이루어질 것인지 상당히 좀 관심이 모아지고 있죠. 일단 이 모바일 RPG 게임 쿠키런 킹덤이 이제 12월 8일이죠. 12월 28일. 28일이 되겠는데, 우리 시장에서는 이제 폐장이 되는 그 시점 정도가 됐겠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일단 그 12월 28일에 그 쿠키런 킹덤을 중국에 이제 출시를 하게 된다. 이게 이제 상당히 좀 기대감으로 작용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쿠키런 킹덤의 경우에 중국 사전 예약자 수 530만 명 이상을 달성을 하고, 앞서 공개된 트레일러 영상으로 중국 대표 소셜미디어 웨이보에서 조회수가 약 650만 회를 기록하는 등 흥행 조짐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사실상 중국이 그 최대 모바일 게임 시장인 만큼 회사 측에서는 현지화 콘텐츠를 지속적으로 내놓겠다라는 그런 계획을 가지고도 있는 상황이기도 한데, 일단 뭐 중국에서 이런 그 런칭이 상당히 좀 성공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을지 이게 이제 관건이 되겠다고 볼 수가 있겠죠. 이 쿠키런 킹덤의 경우에는 그 최근 중국 게임업계에서 오스카상이라고 불리는 골든 플럼 어워드에서 2023년 가장 기대되는 모바일 게임상을 수상하기도 했었죠. 따라서 아무튼 이런 그 중국 흥행에 성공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준다면은 내년도 실적이 일단 turnaround가 진행이 되는데 중요한 발판을 작용을 할 수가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뒷받침이 돼야지 이제 주가의 상승세가 어느 정도 진행이 되지 않겠는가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아무튼 이렇게 이제 그 기대감, 주식은 이제 꿈을 먹고 사는 것이기 때문에 이 중국 시장에서의 그 기대감들이 이제 바탕을 두고서 나름대로 한번 좀 상승을 시도해 나가지 않겠는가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현재 일단 그 수급 측면에서 보게 되면 외국인 투자가들을 중심으로 해서 많은 수량은 아니지만 그래도 꾸준하게 매수가 이어지고 있다라는 점을 볼 수가 있겠죠. 개인이나 기관들의 경우에는 소폭 매수를 했다 매도를 하고 이런 흐름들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만은 그래도 나름대로 외국인 투자가들의 경우에는 꾸준하게 매수에 대한 기조 자체가 유지가 되고 있죠.
이런 가운데서 이제 그 주봉이라든가 월봉 등 보다 좀 더 큰 흐름을 살펴볼 필요가 있겠는데, 월봉상으로 보게 되면은 역시나 지난번에 이제 기록했던 가격대가 어느 정도 좀 저점으로, 지난 8월 달에 기록을 했던 가격대가 저점으로 굳어져가는 그런 상태에 있고 서서히 반전을 모색해 나가는 과정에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따라서 일단 부분적으로 이렇게 반등에 대한 시기는 앞으로 점차적으로 좀 꾸준하게 좀 더 이어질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높지 않겠는가라고 판단이 됩니다. 따라서 현재쯤에서 아주 큰 폭으로 단기간에 급등세가 진행이 되기는 어려울지라도 이런 고점, 전고점 수준 전후까지는 한 번쯤은 이 중국 시장, 중국에서의 그런 기대감들과 맞물리면서 낙폭에 따른 반등 시도가 조금은 더 이어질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따라서 일단 현재쯤에서 뭐 굳이 급하게 매도에 나설 필요는 없겠죠. 아직까지는 박스권 내에서 등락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박스권의 돌파가 이제 조만간 한번 시도가 되지 않겠는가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이게 무엇보다도 이제 거래량 측면에서 나오는 것이 일단 확인이 된 것들이 필요해 보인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이제 그동안에는 거래량이 좀 부진했었죠. 거래량이 부진했었는데 초기에 그 저점을 찍고 나서 지난 8월 달에 저점을 찍고 나서 상승을 할 때도 거래량이 좀 수반이 되면서 바닥권을 탈출하면서 이렇게 한번 상승을 했었죠. 당시에도 거래량들이 보다 좀 더 활발하게 수반이 되면서 한 100만 주대 전후씩 80만 주에서 100만 주씩 이렇게 거래가 됐는데, 오늘도 뭐 현재 10시 30분 현재 뭐 60만 주대 거래량이 수반되는 거 봤을 때 오늘도 뭐 100만 주대 정도 거래량을 수반이 되겠죠. 이런 거래량 100만 주대 전후에 거래량들이 이렇게 계속해서 수반이 된다라면 결국에는 이와 같은 저항선 55,000원대죠. 55,000원대 이놈 저항선 돌파가 시도가 될 것이다 라고 판단됩니다. 따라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 이 박스권의 상단을 돌파하기 위해서는 박스권의 상단인 55,000원대 돌파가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거래량이다. 이 거래량이 수반이 된다는 것은 그만큼 어느 정도 시장에 좀 관심권으로 들어오고 있다라는 점을 시사하는 것이죠. 이렇게 거래량이 부진한 상태에서는 결국에 좀처럼 의미 있는 상승을 이끌어내기는 쉽지 않습니다. 따라서 거래량이 보다 좀 더 활발하게 수반이 되는 것들이 필요해 보이는데 100만 주 전후, 100만 주 이상이 되면 훨씬 좋겠죠. 100만 주 전후에 뭐 한 7, 80만 주라도 뭐 이렇게 꾸준하게 이전 국면에 비해서 거래량이 좀 늘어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준다면은 결국 55,000원대 돌파가 이루어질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이런 돌파가 이루어질 거는 앞에서 언급을 했던 가격대, 즉 그 전고점 수준이 되겠는데 65,000원에서 70,000원까지의 상승 파동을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따라서 현재는 박스권에서 아직까지는 움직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굳이 급하게 매도에 나설 필요까지는 없다라고 보여지고 있고, 여기서 이제 한 번 더 본격적으로 레벨업들이 박스권 돌파를 하고 나서 본격적으로 상승세가 진행이 된다면은 65,000원대에서 70,000원대 정도에서의 일단 목표치를 잡고서 대응을 해주시는 것들이 좋다라고 보여집니다. 따라서 만약에 앞으로 조정을 받게 된다라면은 뭐 이 하단, 박스권 하단이 45,000원대 정도 전후 4만원대 이하로 크게 내려가지는 않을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4만원에서 지금 55,000원 사이에 움직였습니다만 박스권에서 이런 4만원에서 45,000원대 사이에서는 저가에 매수를 해도 나쁘지는 않을 것이다. 6만원에서 65,000원에서 7만원대까지 목표치를 설정을 하면서 이런 대응 전략들이 수립이 되는 것들이 보다 좀 더 효율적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와 함께 앞으로 시청자들께서 수익을 크게 낼 수 있는 종목들도 소개를 드리겠는데요. 오늘 소개를 드릴 종목의 경우에는 사실 앞으로 인도 시장에서 대규모 수주에 대한 모멘텀들이 현실화되면서 내년도 퀀텀 점프를 이끌어낼 종목이 되겠는데, 세력들의 매집과 함께 급등 랠리가 임박하고 있는 종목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죠. 따라서 반드시 오늘 종목들은 확인을 해서 포트에 편입을 해 놓는 것들이 필요해 보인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무엇보다도 재무구조로는 상당히 뛰어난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고 할 수가 있겠는데, 부채 비율의 경우에는 20%, 반면에 유보율은 2000% 정도를 기록을 하고 있죠. 따라서 실질적인 무차입 경영을 하고 있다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아주 뛰어난 재무구조를 갖추고 있고 수익성도 우수하게 뒷받침이 되고 있습니다. 반도체라든가 디스플레이 장비 업체인데 본업인 반도체 업황들이 회복이 되고 있다는 점도 긍정적이 되겠죠. 여기다가 이제 바이오 장비 쪽으로 성공적인 사업 다각화가 이미 진행이 됐었는데 이제는 2차 전지라든가 로봇 쪽으로 다각화가 진행이 되고 있고, 특히나 내년도는 2차 전지에서도 큰 폭의 괄목할 만한 성장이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동사는 지난해 국내 2차 전지 업체 지분 51%를 취득을 하면서 이렇게 본격적인 2차 전지 쪽으로 사업 다각화가 진행이 됐었죠. 이런 가운데다가 올해 들어서는 테슬라라든가 BMW, 또 포드, GM 등 이름만 들면 알 수 있는 그 세계 유수의 자동차 업체에 배터리 공급을 하고 있는 미국의 2차 전지 업체 지분을 인수를 했죠. 이게 이제 그 관계사와 함께 한 30%가량 지분을 취득을 하면서 미국의 2차 전지 업체의 지분 이렇게 취득을 하면서 2대 주로 올라섰는데요. 이게 아주 중요한 연결고리, 키워드 역할을 하고 있다, 키포인트 역할을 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죠. 왜냐하면 그동안에는 중국 전기차 시장이 아주 가파르게 상승을 했는데 최근 들어서 다시 주춤거리고 있죠. 이런 가운데서 인도 전기차 시장의 성장에 주목이 되고 있죠. 따라서 테슬라를 필두로 해서 글로벌 배터리 업체들의 인도 투자가 본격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데, 동사가 이대로 올라서 미국의 2차 전지 업체도 인도 시장에 투자를 적극적으로 해나가는 과정에 있고, 이런 상태에서 앞으로 동사의 수주 모멘텀이 대규모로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다. 따라서 일단 그 큰 폭의 수주와 함께 폭발적인 수주 증가와 함께 내년도에 최대 실적을 갈아치울 것으로도 기대가 되고도 있죠. 이런 상태에서 차트상으로 확인을 해도 어느 정도 이런 흐름들이, 세력들의 흐름들이 좀 확인이 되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과거의 주가 흐름을 보면 5,000원대에서 고비 때마다 이렇게 지지선이 형성이 됐었죠. 이번에도 5,000원대 지지를 확인을 하고서 상승세로 돌아서서 이제 모습들을 만들어가고 있는데요. 최근 수개월 동안 박스권에서 움직였습니다. 이런 과정에서 아주 수상한 대량거래, 심상치 않은 대량거래가 수반이 됐는데요. 이는 무엇보다도 이 박스권에서 등락을 하면서 흔들어가면서 세력들의 물량 쓸어담기 과정에서 나타난 현상이고, 이런 측면에서 또 에너지를 축적하는 그런 과정이 진행이 됐다라고 해석을 해볼 수가 있겠죠. 과거에는 대량거래가 수반할 때마다 주가 급등을 했는데 2,000원대 있던 주가가 무려 28,000원까지 13배나 수직 상승하는 그런 폭등세가 연출이 되기도 했죠. 현재는 하단에서 제이동 평균선들이 밀집이 되면서 강력하게 지수를 받쳐주고 있죠. 하락할 자리도 별로 없고 또 폭도 크지 않겠죠. 반면에 상단에 보면 매물이 별로 없습니다. 이렇게 매물이 없는 종목들은 세력들이 한번 날리기 시작하면은 아주 가파르게 단기간에 급등 랠리가 나올 수 있는 조건들을 충족을 해가고 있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따라서 아주 좋은 매수의 찬스를 잘 활용을 해주는 것들이 필요해 보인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비중은 40%에서 50% 정도는 편입을 해야 되겠다고 하겠는데요. 보통 리스크 관리를 위해서 종목당 비중을 5% 또는 10%씩 가져가는 분들도 있습니다만은 이는 그 종목에 대해서 확신이 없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렇게 종목당 비중을 너무 적게 가져가면 계좌의 종목 수가 늘어나게 되죠. 종목 수가 늘어나면 개별적으로 종목당 리스크 관리를 하기가 쉽지는 않아지고 또 생각만큼 수익이 그렇게 크게 나지 않는다는 것들을 경험하실 겁니다. 따라서 오늘처럼 이렇게 확실한 종목들이 있을 때는 비중을 좀 더 확 실어서 승부를 보는 것들이 계좌의 크기를 빨리 키워나갈 수 있는 지름길이 되겠죠. 매수 가격대는 그동안 여러 차례 소개를 드려왔습니다만은 7,500원대까지 하락할 것이다. 7,500원 박스권 저점에서부터 매수를 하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역시 이번에 7,400원까지 내렸다가 현재 10,000원대까지 회복을 한 이후에 다시 조금 소폭 조정을 받고 있죠. 이번에 이제 막바지 국면에서의 변동성이 나타나는 그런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7,500원에서 9,000원 사이에서는 분할 매수를 여전히 해 나가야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평균 가격은 8,000원 정도 초반이면 전혀 무리가 없겠죠. 목표 가격을 보게 되면은 기술적으로 15,000, 6,000원대에서 한번 걸리는 자리가 나옵니다. 하지만 이 가격대에서 매물 부담은 크지 않죠. 최근 보면 현재 시점에서 구간에서 거리가 가장 집중이 되는 구간이죠. 따라서 이 15,000, 6,000원대에서 매물에 대한 부담은 크지 않을 뿐더러 또 앞서 설명을 했던 상승에 대한 모멘텀들을 감안할 때 이런 가격대는 충분히 돌파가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죠. 따라서 15,000, 6,000원대에서 호흡 조절은 거칠 수는 있겠지만 결국에는 20,000원대로 돌파하면서 23,000원에서 25,000원까지 이런 가격대까지의 상승은 충분히 이끌어낼 수가 있지 않겠는가라고 판단이 됩니다. 이렇게 50% 정도 비중을 투자를 해서 수익률 100%로 올리게 되면 그야말로 계좌 앞자리 숫자를 바뀔 수가 있는 것이 되겠죠. 따라서 오늘 이 종목은 그동안 그 계좌에 상당한 데미지를 입었던 분들, 즉 그 손실이 아주 커서 절실하게 원금 회복을 기대하고 있는 분들, 희망하고 있는 분들, 이 절실함 있는 분들, 그리고 또 세력주로 바닥부터 한번 매수를 해서 급등 랠리를 맛보고 싶으신 분들, 이런 분들 위주로 진행을 하겠는데 바로 문자만 주시면 됩니다. 상단에 번호 있죠. 010-7608-1346으로 수익이라는 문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무료로. 그러면은 종목에 대한 자세한 또 브리핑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SG경제연구소에서는 여러 가지 수익을 높일 수 있는 고급 정보들을 무료로 또 제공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보도를 잘 맞춰가면서 계좌를 빠르게 불려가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